저도 속았습니다. 지금 제주와 거제 주민들이 하는 말입니다. 자고 일어나면 집값이 억 단위로 뛰었고 개도 만 원짜리를 물고 다닌다던 황금의 섬들. 영원히 오를 것 같았던 그 땅을 믿고 대출을 받아 집을 샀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집은 반값에 내놔도 팔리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주 경매시장에서는 매물 열 채 중 여덟 채가 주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거제에서는 조선업이 다시 좋아졌다는데 청년들은 여전히 섬을 떠나고 있습니다. 대체 무엇이 두 섬의 주민들을 빈더미에 앉게 만들었을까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집값은 절대 안 떨어집니다. 지금 안 사면 평생 후회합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 제주와 거제에서는 이런 말들이 진리처럼 통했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마다 이런 말을 했고 이웃들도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말을 믿은 사람들은 은행에서 돈을 빌려 집을 샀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들은 속았다고 말합니다. 제주의 신화는 이천십 년에 시작되었습니다. 그해 정부는 부동산 투자 이민제라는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외국인이 제주도에 오억 원 이상을 투자하면 한국에서 계속 살 수 있는 자격을 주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소식에 중국의 부자들이 움직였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육 년 사이 엄청난 돈이 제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십 년 동안 이 제도를 통해 제주에 들어온 돈만 일조 원이었고 그중 구십팔 퍼센트가 중국에서 온 돈이었습니다. 이 돈이 제주를 바꿔놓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방치되어 있던 낡은 건물 자리에 제주에서 가장 높은 빌딩인 드림타워가 올라갔습니다. 아무것도 없던 빈 땅에는 동북아시아에서 가장 큰 복합 리조트인 신화월드가 들어섰습니다. 땅값은 하루가 다르게 뛰었습니다. 제주 사람들 사이에서는 땅 한 평 없으면 바보라는 말이 돌았습니다. 누구도 이 호황이 끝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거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천십 년대 초반 거제에는 삼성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조선소가 있었습니다. 이 두 회사는 세계에서 가장 큰 배와 바다 위에 세우는 석유 시추 시설을 만들어냈습니다. 전국에서 기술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용접 기술만 있으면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소문에 사람들이 가족을 데리고 거제로 이사를 왔습니다. 돈이 넘쳐났습니다. 거제의 원룸 월세는 서울 강남과 맞먹는 팔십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방 두 개짜리 집의 전세금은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에서는 오늘이 제일 싸다고 말했고 사람들은 그 말을 믿었습니다. 집을 사면 하루 만에 세입자가 구해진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그랬습니다. 그러니 누가 의심을 했겠습니까? 문제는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전제 위에 서 있었다는 점입니다. 제주는 중국 돈이 계속 들어올 것이라는 전제, 거제는 조선업이 계속 잘 될 것이라는 전제 말입니다. 주민들은 이 전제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도 언론도 정부도 장밋빛 전망만 이야기했습니다. 그 말을 믿고 평생 모은 돈에 대출까지 보태서 집을 산 산 사람들이 수두룩했습니다. 그런데 그 전제가 무너졌습니다. 제주로 들어오던 중국 돈이 하루아침에 끊겼습니다. 거제에서는 배를 만들 일감이 사라졌습니다. 영원히 오를 것이라던 집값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빚을 내서 산 집의 가치는 줄어드는데 갚아야 할 빚은 그대로였습니다. 팔려고 해도 사겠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제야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자신들이 믿었던 것이 허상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제주와 거제가 왜 이토록 깊이 무너졌는지 이해하려면 먼저 섬이라는 조건을 알아야 합니다. 주민들이 속을 수밖에 없었던 구조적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섬은 육지와 떨어져 있습니다. 당연한 말 같지만 이것이 경제에서는 큰 의미를 갖습니다. 섬은 사람도 물건도 돈도 들어오고 나가는 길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좋을 때는 들어오는 것이 한 곳에 집중되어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하지만 나쁠 때는 빠져나갈 곳도 마땅치 않아서 한꺼번에 무너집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호황이 실제보다 더 대단해 보이기 쉽습니다. 그리고 그 과장된 호황을 진짜라고 믿게 됩니다. 제주를 보겠습니다. 제주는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중국인이 비자 없이 들어올 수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비자란 다른 나라에 들어갈 때 필요한 허가증 같은 것입니다. 제주는 중국 돈이 한국으로 들어오는 유일한 문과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엄청난 특권처럼 보였습니다. 다른 지역에서는 부러워했고 제주는 돈방석에 앉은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 특권에는 큰 약점이 있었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문이 하나뿐이라는 것은 그 문이 닫히면 끝이라는 뜻이기도 했습니다. 여러 나라에서 조금씩 돈이 들어왔다면 한 나라와 관계가 나빠져도 버틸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구십팔 퍼센트가 중국 돈이었습니다. 중국이라는 문이 닫히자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주민들은 이 위험을 알지 못했습니다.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거제는 더 심각했습니다. 거제는 섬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조선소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삼성중공업과 한화오션이라는 두 회사가 섬 경제의 뼈대입니다. 조선소가 잘 되면 식당이 붐비고 학원이 북적이고 집값이 오릅니다.
반대로 조선소가 안 되면 그 모든 것이 한꺼번에 무너집니다. 배 만드는 일 외에는 다른 산업이 거의 없었습니다. 두 섬의 집값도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제주 아파트 분양가는 평당 이천육백십이만 원으로 서울 다음으로 비쌌습니다. 평당이란 약 삼 점 삼 제곱미터당 가격을 말합니다. 그런데 제주 사람들의 소득은 전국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집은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로 비싼데 버는 돈은 가장 적은 상황이었습니다. 정상적이라면 이런 가격에 집이 팔릴 수가 없습니다. 외부에서 돈 있는 사람이 와서 사야만 가능한 구조였습니다. 주민들은 이 구조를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집값이 오르니까 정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모두가 사니까 나도 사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외부 돈이 계속 들어온다는 전제가 있어야만 유지되는 거품이었습니다. 그 전제가 무너지자 거품도 꺼졌습니다. 외부 돈에 기대고 한 가지 산업에만 의존하는 구조. 그것이 바로 두 섬 주민들이 빠진 덫이었습니다. 모든 위기에는 갈림길이 있습니다. 나중에 돌아보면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하고 후회하게 되는 순간들 말입니다. 제주와 거제에도 그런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마다 주민들에게는 잘못된 정보가 주어졌습니다. 제주의 첫 번째 갈림길은 이천십 년 투자 이민제 도입이었습니다. 외국인에게 영주권을 주며 투자를 끌어오겠다는 이 정책은 처음에는 대성공으로 보였습니다. 중국 돈이 물밀듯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언론은 연일 제주의 발전을 보도했고 전문가들은 장밋빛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이 정책의 허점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돈이 한 나라에서만 들어오면 어떻게 될지, 그 돈이 갑자기 빠지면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이야기는 없었습니다. 두 번째 갈림길은 빚을 내서 건물을 짓는 일이 폭발적으로 늘어난 것입니다. 전문 용어로 피에프 대출이라고 부르는 것이 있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아직 호텔을 짓지도 않았는데 그 호텔이 완성되면 손님이 많이 와서 돈을 많이 벌 것이라고 가정합니다. 그리고 그 예상 수입을 근거로 은행에서 먼저 돈을 빌립니다. 호황기에는 모두가 관광객이 계속 늘어날 것이라 믿었기에 이런 대출이 쏟아졌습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제주 지역의 이런 대출 잔액은 약 일조 삼천억 원에 이릅니다. 문제는 이 돈을 제때 갚지 못하는 비율이 팔 점 구이 퍼센트는 점입니다. 이것을 연체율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백 명이 돈을 빌렸으면 아홉 명 가까이가 이자조차 제대로 못 내고 있다는 뜻입니다. 전국 평균의 두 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관광객이 줄고 경기가 나빠지자 예상했던 수입을 올리지 못하게 되었고 빚을 갚지 못하는 곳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거제의 갈림길은 이천십사 년 유가 폭락 이후에 있었습니다.
석유 가격이 떨어지면서 조선업 전체가 흔들렸을 때 거제는 다른 산업을 키울 기회를 잡을 수도 있었습니다. 비슷한 상황을 겪은 일본의 조선 도시들은 천구백팔십 년대에 관광업이나 식품 가공업 같은 다른 산업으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거제에서는 언젠가 조선업이 회복될 것이라는 말만 돌았습니다. 주민들은 그 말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더 큰 문제는 사람이 떠나는데도 집 짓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건설사들은 조선업이 회복되면 다시 사람들이 돌아올 것이라 말했습니다. 그 결과 지금 거제에는 아직 주인을 찾지 못한 집이 구천칠백 세대가 넘게 쌓여 있습니다. 이미 다 지어놓고도 팔리지 않는 집이 전체의 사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제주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다 지어놓고 팔리지 않는 집이 전체 미분양의 육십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갈림길마다 주민들은 잘못된 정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믿고 선택했습니다. 그들은 왜 속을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것을 이해하려면 당시 호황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신기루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막에서 목마른 사람이 저 멀리 물웅덩이를 보는 것입니다. 분명히 눈에 보이지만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주와 거제의 호황이 그랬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너무나 화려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그것이 진짜라고 믿었습니다. 제주의 황금기를 숫자로 보면 놀랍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육 년 사이 중국 자본이 쏟아져 들어오면서 제주 부동산 시장은 폭발했습니다. 관광객 수도 치솟았습니다. 한국 사람들과 중국 관광객이 동시에 몰려들면서 일 년에 제주를 찾는 사람이 천오백만 명을 넘었습니다. 제주도 인구가 칠십만 명 정도인데 그 스무 배가 넘는 사람이 매년 찾아온 것입니다. 호텔과 펜션이 마구 들어섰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아파트는 분양을 시작하기만 하면 금방 팔렸습니다. 땅값은 해마다 두 자릿수로 올랐습니다. 서울 강남에 사는 사람들도 투자 목적으로 제주 땅을 샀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내 재산이 억 단위로 불어나는 경험을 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누가 이것이 거품이라고 의심할 수 있었겠습니까? 거제의 호황은 더 생생하게 눈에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조선소에서 만들어지는 거대한 배들, 밤낮으로 타오르는 용접 불꽃, 전국에서 몰려드는 기술자들. 이 모든 것이 거제가 잘 나가고 있다는 증거처럼 보였습니다. 조선소 노동자들이 받은 월급은 거제 전체를 돌며 경제를 움직였습니다. 식당은 점심시간마다 줄이 섰고 술집은 밤마다 북적였습니다.
대로변 상가에서는 권리금이 억 단위로 거래되었습니다. 권리금이란 가게를 넘겨받을 때 자리값으로 따로 내는 돈입니다. 좋은 자리에 가게를 얻으려면 그만큼의 돈을 내야 했습니다. 옥포동이라는 동네는 밤에도 환하게 불이 켜져 있어서 잠들지 않는 거리라고 불렸습니다. 이 열기 속에서 사람들은 빚을 내서 집을 샀습니다. 집값이 오르는 동안에는 빚을 내서 투자하는 것이 현명해 보였습니다. 내 돈 일억 원으로 집을 사면 집값이 십 퍼센트 올랐을 때 일천만 원을 법니다. 하지만 빚을 보태서 삼억 원짜리 집을 사면 같은 십 퍼센트라도 삼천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모두가 이 방법으로 돈을 벌었습니다. 문제는 이 방법이 집값이 오를 때만 통한다는 것입니다. 집값이 떨어지면 상황이 뒤집힙니다. 빚을 많이 낼수록 손해도 커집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집값이 떨어진다는 가능성을 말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전문가들도 언론도 이웃들도 모두 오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믿은 사람들이 지금 빚더미에 앉아 있습니다. 신기루를 진짜 물이라고 믿고 달려간 대가입니다. 호황의 이면에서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틈이 점점 커지면서 사람들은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깨달았습니다. 자신들이 속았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것은 배신의 순간이었습니다. 제주에서 가장 먼저 나타난 경고 신호는 관광의 질이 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관광객이 늘어나면 좋아져야 할 것 같지만 오히려 반대였습니다. 제주의 매력은 사라져갔습니다. 바가지 요금이 만연했습니다. 렌터카 가격도 식당 음식값도 숙박비도 터무니없이 비쌌습니다. 서비스는 불친절했습니다. 제주도 갈 바에 일본 간다는 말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조사에서 응답자의 팔십이 퍼센트가 이 말에 공감한다고 답했습니다. 그 결과가 이천이십오 년 초 숫자로 나타났습니다. 일월 제주를 찾은 관광객이 사 년 만에 백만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이월에는 전년보다 십팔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제주 경제를 떠받치던 관광업이 흔들리자 관광객을 상대로 장사하던 가게들이 줄줄이 문을 닫았습니다. 번화가에는 임대문이라고 적힌 현수막이 나붙기 시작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사람들이 제주를 떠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한때 제주살이를 꿈꾸며 이사왔던 사람들이 현실의 벽 앞에서 짐을 쌌습니다. 물가는 비싸고 마땅한 일자리는 없고 지역 사회에 적응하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제주는 십사 년 만에 처음으로 들어오는 사람보다 나가는 사람이 더 많아졌습니다. 거제의 상황은 더 극적이었습니다. 조선업 불황이 닥치자 대규모 해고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칠 년 사이에만 약 이만 명의 노동자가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거제시 전체 인구가 이십만 명 남짓인데 그중 십분의 일이 갑자기 일자리를 잃은 것입니다. 대형 조선소만 어려워진 것이 아닙니다. 조선소에 부품을 납품하거나 노동자들에게 밥을 팔던 수많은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들도 함께 쓰러졌습니다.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은 거제를 떠났습니다. 온 가족이 짐을 싸서 다른 지역으로 이사했습니다. 북적이던 거리는 한산해졌고 가게들은 하나둘 문을 닫았습니다. 그제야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집값은 절대 안 떨어진다는 말이, 거제는 영원히 잘 될 것이라는 말이 거짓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가장 힘들었던 것은 배신감이었습니다. 믿었던 것이 무너지는 경험은 단순한 돈 문제보다 더 아팠습니다. 처음에는 일시적인 어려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조선업이 회복되면 다시 좋아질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버티던 사람들이 하나둘 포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안에서 생긴 문제만으로도 힘겨운데 밖에서 거대한 폭풍이 불어왔습니다. 제주와 거제를 덮친 것은 세계적인 흐름의 변화였습니다. 두 섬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주민들 입장에서는 더욱 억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주에 가장 큰 충격을 준 것은 이천십칠 년 사드 사태였습니다. 한국이 미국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인 사드를 배치하자 중국 정부가 크게 반발했습니다. 중국은 자국민의 한국 단체 관광을 금지시켰습니다. 제주로 오던 중국 관광객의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동시에 중국 정부는 자국민이 해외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도 막았습니다. 제주 부동산 시장을 떠받치던 두 개의 기둥이 한꺼번에 흔들렸습니다. 이것은 제주 주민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국제 정치가 내 집값에 영향을 줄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거기에 코로나십구까지 덮쳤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약 삼 년간 해외여행이 거의 불가능해지면서 처음에는 제주가 반사 이익을 얻는 듯 했습니다. 해외로 못 가는 사람들이 국내 여행지인 제주를 찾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끝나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그동안 못 갔던 해외여행에 대한 욕구가 폭발하면서 사람들은 제주 대신 일본이나 동남아시아를 선택했습니다. 비슷한 돈이면 해외로 가는 게 낫다는 인식이 퍼졌습니다. 더 나쁜 소식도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중국인 단체 관광객이 비자 없이 한국 전역에 들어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제주만 가능했던 것인데 이제는 서울이나 부산도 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제주가 가지고 있던 마지막 특권마저 사라졌습니다. 거제를 강타한 것은 국제 석유 가격의 폭락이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배럴당 백 달러를 넘나들던 석유 가격이 이천십육 년 초에는 삼십 달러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배럴은 석유를 재는 단위입니다. 석유 가격이 높아야 바다에서 석유를 뽑아내는 해양 시추시설을 만드는 것이 이익이 됩니다. 석유 가격이 떨어지자 전 세계적으로 이런 시설의 주문이 취소되거나 미뤄졌습니다. 거제 조선소들이 받아놓았던 일감이 줄줄이 없어졌습니다. 금리 인상도 두 섬에 타격을 주었습니다. 금리란 돈을 빌릴 때 내는 이자의 비율입니다. 한국은행이 금리를 올리면서 대출받은 사람들의 이자 부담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집을 사려고 대출받았던 사람들이 갑자기 늘어난 이자에 허덕이게 되었습니다. 팔려고 해도 사겠다는 사람이 없고 버티려고 해도 이자가 감당이 안 되는 상황. 안에서 불이 나는데 밖에서 기름까지 부어진 격이었습니다. 주민들은 사방이 막힌 상황에 빠졌습니다. 위기가 터지면 수습이 뒤따르기 마련입니다. 제주와 거제에서도 여러 가지 대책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뿌리 깊은 문제 앞에서 대책들은 겉만 훑는 수준에 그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주민들의 속은 여전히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제주에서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아파트 단지가 통째로 매물로 나온 것입니다. 제주시 애월읍에 있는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라는 신축 아파트가 있습니다. 총 사백이십오 세대 규모입니다. 지난해 십이월에 건물이 다 지어졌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주인을 찾은 집은 딱 한 가구뿐이었습니다. 나머지 사백이십사 세대가 한꺼번에 경매에 나왔습니다. 최저 입찰가가 사백억 원이었는데 이것을 세대수로 나누면 바다가 보이는 새 아파트 한 채 가격이 일억 원도 채 되지 않는 셈입니다. 그런데도 선뜻 사겠다는 사람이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정부도 손을 놓고 있지는 않습니다. 미분양 아파트를 사면 취득세를 깎아주겠다는 대책이 나왔습니다. 취득세란 집을 살 때 내는 세금입니다. 하지만 시장의 반응은 차갑습니다. 세금을 조금 깎아준다고 해서 계속 떨어지는 집을 사겠다는 사람이 갑자기 늘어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거제에서는 젊은 사람들을 붙잡기 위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제시는 청년들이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월세의 일부를 지원해주고 문화시설을 만들고 있습니다. 조선소들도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배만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바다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일을 하는 회사로 변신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냉정합니다. 이천십사 년 말에 칠만 칠천 명이었던 거제의 청년 인구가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만 육천 명으로 줄었습니다. 십 년 사이에 삼만 명이 넘는 젊은이가 거제를 떠났습니다. 이것은 전국에서 가장 빠른 속도입니다. 월세 좀 지원해주고 문화공간 몇 개 만든다고 해서 이미 떠난 사람들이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조선업이 살아났으니 이제 나아지는 걸까요?
최근 조선업이 다시 호황이라는 뉴스가 나옵니다. 배 주문이 밀려들어 일감이 넘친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제 거리는 여전히 한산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한국인 기술자들이 가족을 데리고 와서 거제에서 살았습니다. 집을 사고 아이를 학원에 보내고 주말에는 외식을 했습니다. 돈이 지역 안에서 돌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조선소를 채우는 것은 외국인 노동자들입니다. 현재 거제의 외국인 거주자는 약 일만 오천 명입니다. 이들은 번 돈을 지역에서 쓰지 않고 본국으로 보냅니다. 일은 돌아갔지만 돈은 돌지 않는 것입니다. 주민들의 기대는 또다시 어긋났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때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거웠던 두 섬이 어떻게 차갑게 식어버렸는지 그 이야기를 따라왔습니다. 저도 속았습니다라고 말하는 주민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무엇에 속았을까요? 집값은 절대 안 떨어진다는 말에 속았습니다. 이 호황은 계속된다는 전망에 속았습니다. 전문가도 언론도 이웃도 같은 말을 했기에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을 믿고 평생 모은 돈에 빚까지 보태서 집을 샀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토대가 무너졌습니다. 제주는 중국 돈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거제는 조선업이라는 하나의 산업에 기댔습니다. 특정한 것에만 의존하는 구조는 그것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함께 무너집니다. 지금 두 섬에서 반값에 나온 집들이 좋은 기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섣불리 뛰어드는 것은 위험합니다. 떨어지는 칼을 잡으려다가 손을 베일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닥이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두 섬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특정한 것에만 의존하면 어떻게 되는지, 좋은 시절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왜 잊는지를 말입니다. 한국의 많은 지방 도시들이 비슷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대기업 공장 하나, 산업단지 하나에 운명을 거는 곳들이 많습니다. 제주와 거제가 보여주는 것은 그런 방식의 한계입니다. 첫째, 하나에만 기대면 위험합니다. 중국 돈이든 조선업이든 하나의 기둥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함께 무너집니다. 여러 가지를 함께 키워야 버틸 수 있습니다. 둘째, 좋은 시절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르는 것은 반드시 내려옵니다. 좋을 때, 나쁠 때를 대비해야 합니다. 셋째, 결국 중요한 것은 사람입니다. 공장이 돌아가도 거기서 살고 싶은 사람이 없으면 도시는 죽습니다. 일자리만이 아니라 삶의 질도 갖춰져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살고 있는 지역은 안전한가요? 혹시 특정한 산업이나 특정한 돈에만 기대고 있지는 않은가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주와 거제만의 문제가 아닌 대한민국 지방 도시 전체가 겪고 있는 위기를 다뤄보겠습니다. 수도권으로 사람이 빠져나가면서 텅 비어가는 도시들, 그리고 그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부동산 시장의 변화까지 깊이 있게 살펴볼 예정입니다. 뉴스에서 말해주지 않는 진짜 현실, 숫자 뒤에 숨겨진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깊은 취재로 이어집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을 가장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